점수 안 되면 리트하세요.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? 한 줄 요약 싹 가능하지. 어제의 나를 이길 수 없다. 리트하셈. 안 당기면은 두 발은 맞을 텐데 처음에 코하루로 등불 켜고 그 다음에 세리나로 땡기시면 되긴 해요. 그게 아니고 두 발로 하겠다 하면은 그냥 성류물에 계속 세리나 쓰시면 되고, 그냥 조금만 앞으로 당겨도 돼요. 이것보다 덜 당겨도 아마 맞을 거야. 예, 똑 하면은 통 하고 맞지. 조금만 옮겨주면 돼. 일단 아카네 쓰면은 여기 블락이 안 뜨면은 맨 처음에 반피 달고 시작한다. 리트. 그 다음에 세리나든 후아루든 스킬이 안 떠요. 맨 앞에. 그럼 당연히 리트예요. 고점 보려면은 저주도 리트해야 되긴 해요. 왜냐면 그만큼 힐이 딴 데로 튀니까. 두 번째 파티를 쓰시는 분들 리트할 것도 있어요. 이 phase 때는 에이티지 게이지가 차는데 이게 다 차면은 피할 수 없는 전체 즉사기를 쓰는데 이 빨간색 등불로 끊어줘야 되거든요. 이거 못 끊잖아. 그럼 리트해야지. 근데 만약에 파티를 여러 개 쓰신다 이러면은 이런 것도 생각해놔야 돼요.